네, 셀린과 함께 shall we 플러스 동사 원형 패턴에 대해서 만나보고 계신데요. Shall we 플러스 동사 원형 패턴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뭐뭐 할까? 라는 의미를 가지네요. 여러분께서 이런 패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Shall we dance? 어떤 의미를 가져요? 우리 같이 춤 출까? 라는 의미를 가지죠. 춤추자 라는 식으로 말하고 있으니까는 let's 플러스 동사 원형 패턴과 같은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뭐뭐 할까? 라고 제안하는 표현 어떤 식으로 일상생활에서 쓰이는지 shall we 플러스 동사 원형 예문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예문입니다. Shall we dance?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 뭐뭐 할까? 그런데 뭘 할까? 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Dance, 춤추다 라는 단어를 사용했으므로 Shall we dance? 우리 춤 출까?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shall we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하므로 dance는 원형 형태로 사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셀린이 여러분에게 Shall we dance? 라고 말씀드리면 여러분 춤 추실 건가요? <laughs> Shall we dance? 두 번째 예문으로 넘어갈게요. Shall we have a cup of coffee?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우리 뭐뭐 할까? 라는 표현이므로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할까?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우리 커피 한 잔 하러 가자 라고 말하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죠. Shall we 다음에는 동사 원형 나와야 하므로 have의 형태는 원형으로 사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Shall we have a cup of coffee? 우리 커피 한 잔 하러 갈래? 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세 번째 예문 넘어갈게요. Shall we go hiking this Sunday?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shall we 표현했으므로 뭐뭐 할까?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Go hiking, 등산하러 갈까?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언제 가는 거예요? This Sunday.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같이 등산하러 갈래? 라고 말하고 있네요. Shall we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하므로 go의 형태는 원형으로 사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Shall we go hiking this Sunday? 네 번째 예문 넘어가도록 할게요. Shall we meet at the restaurant at six p m? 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Shall we? 우리 뭐뭐 할까? 뭐 할까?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Meet, 만나다 라는 동사 사용했으므로 우리 만날까? 그런데 어디서 만나는 거죠? At the restaurant. 레스토랑에서 언제요? At six p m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에 레스토랑에서 만날까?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shall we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하므로 meet 형태는 원형으로 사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Shall we meet at the restaurant at six p m?
저녁 여섯 시에 레스토랑에서 만날까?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예문 넘어갈게요. Shall we get down to business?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 get down to business 라는 뜻은 본론으로 들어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hall we 뭐뭐 할까? 라는 의미로 표현했으므로 shall we get down to business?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라는 의미를 가지네요. 어떤 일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바로 하고 싶은 말을 하기보다는 오늘 날씨는 어땠고 뭐 만나서 반가워요 이런 식으로 서론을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약간의 인사를 나누고 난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이제 꺼낼 때 우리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 라는 표현에서 Shall we get down to business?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주 아주 비즈니스 회화차에 적합한 표현이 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shall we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하므로 get 형태는 원형으로 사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Shall we get down to business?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이렇게 셀린과 함께 shall we 뭐뭐 할까? 라는 패턴 살펴보셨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shall we 패턴 내 것으로 만들려면 눈으로만 보지 말고 입으로 따라해야지 머릿속에 쏙쏙 내 것으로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우리 셀린과 함께 예문 따라해보러 가실게요.
이후 내용이 궁금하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